안녕하세요, 영어신기입니다. 이번 영상은 탈 것을 드랍하는 판다리아 대륙의 필드 레이드 보스 가이드입니다. 판다리아의 여러 필드 레이드 보스 중 살리스의 전투부대, 폭풍군주 나락크, 운다스타, 분노의 샤는 탈 것을 드랍하는데요. 특별히 이 탈 것들은 추가 주사위로도 획득할 수 있기 때문에 먼저 추가 주사위를 위한 인장 모으는 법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판다리아 확장팩에서는 행운의 장로 부적, 운명의 모구룬, 그리고 전쟁별입 인장까지 총 세 가지의 인장이 있는데요. 이 중에서 탈 것을 주는 필드 레이드 보스에서 사용하는 것은 행운의 장로 부적과 운명의 모구룬입니다. 두 가지는 직접 얻는 것이 아니라 다른 주화로 교환해야 하기 때문에 먼저 영원의 섬에서 행운의 하급 부적과 영원의 주화를 모아야 합니다. 영원의 섬에 도착하셨다면 추천드리는 사냥터는 다섯 시 방향의 개구리 사냥과 모르도 성소로 가는 타오르는 길의 정예몹 사냥입니다. 먼저 개구리는 리젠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시간당 가장 빠르게 동전을 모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타오르는 길의 정예몹은 리젠은 느리지만 황제 샤오하오 평판 작업이 가능합니다. 하급 부적 스무 개당 장로 부적 한 개, 영원의 주화 천 개당 모구룬 한 개의 교환이 가능하며 두 개의 주화는 각각 최대 스무 개까지 소지할 수 있는 점을 고려해서 충분히 주화를 모으셨다면 이제 주화를 판매하는 엔피씨에게 이동합니다. 먼저 운명의 모구룬은 영원의 섬에서 교환이 가능합니다. 천신의 광장 아홉 시에 운무사 아이에게서 구입할 수 있습니다. 행운의 장로 부적은 판다리아의 반대편인 탕랑평원의 니오짜오 사원에서 교환이 가능합니다. 사원 위쪽에 사형관 노핑에게서 구입할 수 있습니다. 구입을 마치셨다면 이제 이곳에서 가장 가까운 나라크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나라크를 잡기 위해서는 천둥의 섬 입장이 가능해야 하며 천둥의 왕자 인던 입구에서 나라크를 잡을 수 있습니다. 판다리아의 필드 레이드 보스는 모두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의 리젠 타임을 갖기 때문에 당장 몹이 없더라도 조금만 기다리시면 됩니다. 나라크의 추가 주사위는 운명의 모구룬을 사용합니다. 다음은 분노의 샤입니다. 맥주통 휴게소 왼쪽의 검은 바닥이 분노의 샤가 나타나는 지점입니다. 역시 잠시 기다리시면 분노의 샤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 분노의 샤는 행운의 장로 부적을 사용합니다. 다음은 운다스타입니다. 운다스타는 판다리아 대륙 열두 시에 괴수의 섬에 있는데요. 쿤라이 봉우리에서 날탈을 타고 가시다가 헤엄쳐서 가게 되는 곳입니다. 맵 가운데서 운다스타가 나타나며 운다스타는 운명의 모구룬을 사용합니다. 마지막으로 살리스의 전투부대입니다. 네 바람의 계곡 네 시 방향에 있는 잔디가 없는 구역이 리젠 위치입니다. 살리스의 전투부대는 행운의 장로 부적을 사용합니다. 모든 필드 레이드 보스는 일주일에 한 번 도전하실 수 있으며 주사위 기회도 한 번입니다. 이상으로 판다리아 필드 레이드 탈것 가이드를 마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